다음 프로그램에서 여덟, 세 번째 맞춤법 이상한데요. 줄에 출력되는 값은 무엇인가? 얘도 자기 자신을 부르는 재귀함수입니다. 시작은 0,7로 시작을 하고요. 얘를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요. 예전에 했었던 거를 이렇게 해서 불러보면요. 이렇게 시작을 하죠. 여기에서 A하고 B가 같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 줄인 C를 구하는 부분으로 갑니다. C를 구하면은 7 더하기 0을 2로 나눈 몫을 구해야지 되겠죠? 그러면은 7 나누기 2는 2, 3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처음에 F하고 A하고 C를 보내죠. A는 지금 0이고 C는 3이기 때문에 얘를 먼저 부릅니다. 그리고 얘가 끝난 다음에 그 다음 줄인 끝난 다음이에요. 끝난 다음에 얘는 4 하고 7을 부릅니다. 여기서 0하고 3이 먼저 실행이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또 C를 구하게 됐죠. A하고 B가 다르니까. 그럼 여기에서 3을 2로 나눈 몫은 이 1은 2, 1이죠. 이 상태에서 얘는 또 처음에 0, 1을 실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끝난 다음에 2와 3 실행할 거예요. 여기 첫 번째 실행이 되고 두 번째 실행이 되고 얘, 얘 이렇게 순서가 가는 게 눈에 보이나요? 0에서 1을 계산을 하면은 C는 1을 2로 나눈 몫은 0이죠. 그럼 요것도 0이니까 0이고 얘를 실행한 다음에 1, 1을 실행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 드디어 이제 0, 0은 A하고 B가 같으니까 프린트를 하겠네요. 여기서. 처음에 가장 먼저 프린트 하는 거겠네요. 그러면 얘는 0을 프린트 하고요. 얘가 끝난 다음에 여기로 가기 전에 얘 먼저 처리를 해야 되겠죠. 얘가 0, 0인 거를 처리를, 뭐지, 0, 1일 때 0, 0인 걸 처리하고, 그 다음 1, 1 처리한 다음에 다음에 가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1, 1을 처리했을 때 1, 1 같기 때문에 프린트 1을 합니다. 지금 두 개까지 출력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는 0하고 1을 출력한 다음에 얘는 끝나는 거죠. 그럼 어디로 가야 되죠? 여기로 가야 돼요. 여기로, 여기로. 그러면은 2하고 3에서 C는 뭐죠? C? 5니까 2 더하기 3은 5니까 2로 나눈 몫은 2고요. 얘는 또 첫 번째 2에서 2를 실행을 시키고 그 다음에 3과 3을 실행을 시킬 거예요. 근데 우리 세 번째 출력되는 거잖아요. 다 해볼 필요 없어요. 세 번째까지 출력이기 때문에 여기 거 이거 끝나고 이것도 같으니까 출력을 A를 해줄 거니까 2를 출력을 하겠죠. 요것도 3을 출력을 하겠지만 왼쪽에 있는 것부터 먼저 실행이 되잖아요. 우리 위에 있는 것부터. 그래서 이제 하나, 둘, 셋, 세 번째 출력되는 것은 2입니다. 그래 답은 2번이죠.